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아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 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3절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백은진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서 저희들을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어서 항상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시는지 정말 감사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안에 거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항상 도와주시옵시고 저희들의 부족한 점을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항상 주님 품에 품어서 정말 자루나 오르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심을 정말 감사드리며 주님께 찬양합니다. 하나님, 정말 성령 충만한 아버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복의 복으로 더하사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많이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해를 당하고 있는데 우리 교인들을 한 명도 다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니 정말 감사하며 성령 안에 거하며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기도회가 살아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저희 성도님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나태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더욱더 주님 오른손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병마로 싸우는 아버지 성도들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주님께서 그들의 손 잡아주시어서 정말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 빨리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의 가족들도 위로하여 주시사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간증거리가 많이 나타나서 우두교회가 부흥 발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 증축을 놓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애쓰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하셔야지 저희들은 할 수 없사옵나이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아름다운 성전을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정말 우리 우두교회 교인들 위해 주님께서 정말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이정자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고 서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는 은혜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 이사야 30장에 있는 말씀 1절부터 18절까지 이사야 30장 1절부터 18절, 제가 가진 성경에는 1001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0장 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숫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진 같게 되리라 하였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린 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 웅덩이에서 물을 뜯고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30장 헛되고 무익한 애굽을 의지하는 유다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인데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애굽과 동맹을 맺고 군사적으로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외교 사절들을, 특별 사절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애굽으로 외교를 맺기 위해서 군사적인 원조를 구걸하기 위해서 내려가는 이 외교 사절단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려주신 출애굽과 구원의 은혜를 믿지 못하는 불신앙적인 행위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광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 나왔는데 며칠 동안 물을 먹지 못하니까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 왜 우리를 이 광야에 데리고 나와서 아무것도 없는 데서 물도 먹지 못하고 먹을 것도 먹지 못하고 이렇게 괴롭게 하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시대로 돌아가려는 것과 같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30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 살면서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침략을 두려워한 유다가 애굽과 방위 조약을 맺고 싶어 합니다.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 길은 애굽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다. 강하고 큰 나라. 그래서 애굽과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데 국가가 위기 상황을 맞았는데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아니하고 강대국 애굽을 의지하고 바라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자기들을 노예 삼았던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 그들의 부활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시대의 지도자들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위험한 일을 당하고 국가적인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동의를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 누구에게 제일 먼저 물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심정을 먼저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내 뜻대로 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기도함으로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천군 천사보다 애굽의 군대와 병거를 의지하였더니 하나님은 유다를 바벨론의 칼날에 넘어지게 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불신앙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7절과 8절 말씀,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영원히 잊게 하라. 신뢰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확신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애굽을 의지하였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재물을 더 의지하고 내 힘을 더 의지하고 능력을 더 의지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강대국이었던 애굽과 동맹을 맺어야 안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렇지만 애굽은 실제로 위험이 임박해 왔을 때 아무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기 라합, 가만히 앉아있는 라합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라합은 애굽의 별명입니다. 혼자 장담하고 유다를 지켜줄 것처럼 그렇게 했던 이 애굽의 교만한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애굽이 자기 힘을 자랑하며 유다를 도와줄 것처럼 약속했지만 실제는 아무 도움도 주지 아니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지정학적으로 강대국들 틈바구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우리를 도와줄 것 같지만 사실은 막상 위험한 일이 닥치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우리를 도와줄 것 같습니까? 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겉으로는 도움을 줄 것 같고 좋은 친구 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분입니다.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고 그 곁에 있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3장 3절 말씀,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무엇이라도 도와주시려고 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로 이기며 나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18절 말씀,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환난 날에도 어려움 중에도 기쁠 때에도 병들 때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할 때 가만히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저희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은혜 베푸시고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권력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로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그리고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성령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하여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이기며 나가는 믿음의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병중에 있는 성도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만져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악한 영이 떠나고 귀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주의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